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이에요. 제가 나름대로 일을 너무 열심히 하겠다고 마음먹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렇게 면도도 못하고 나왔는데요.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게 되는 거 조금만 양해해 주세요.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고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최근에 저희 매장의 유튜브를 보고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먼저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유튜브를 보고 방문해 주신 많은 고객분들에게 이 기회를 빌어서 꼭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하고, 그리고 오늘의 영상을 시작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을 이용하시는 실제 고객분의 사례를 들어서 그 화면을 같이 보시고 저희 가발 매장이 도대체 손님들한테 어떤 식으로 제품을 안내해드리고 원하시는 이야기를 잘 들어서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꼭 편하게 살펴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어요. 영상을 촬영해주신 고객분은 제가 가발 매장을 하면서 유일하게 같이 사적으로 밥도 먹고 그런 분이신데요. 같이 밥을 먹을 정도로 사적으로 친할 정도면 웬만해서는 가벼운 일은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은데, 절대 가발이란 제품에 대해선 어떠한 양보도 해주지 않으시고 완벽한 모습을 추구하시는 그런 고객분이시거든요. 이 고객분은 직업 특성상 평상시에 정장을 자주 입으셔야 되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이 좀 단정하고 깔끔하셔야 되는 상황이시고요. 개인적인 취미 활동으로 골프같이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품을 쓰는 데 있어서 안정감 또한 필수적으로 필요하신 분이세요. 그렇다고 하면 가발 매장에서 이러한 고객분의 요구와 그 다음 필요하신 걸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을 때 어떠한 고민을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저희 매장을 이용하고 계시는 이 고객분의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냐면, 정수리와 이마 쪽뿐만이 아니고 아쉽게도 옆머리 쪽도 어느 정도 탈모가 진행되고 계시는 상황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업상 그리고 이분의 개인 취향상 깔끔하고 단정한 헤어스타일이 필요하신데, 일반적으로 깔끔하고 단정한 헤어스타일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떠오르는 게 옆머리가 깔끔하게 이발이 되시고 그 다음 그 전체적으로 머리가 너무 짧지 않은 그런 헤어스타일을 먼저 생각하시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분한테 그런 머리를 해보, 해드려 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고객분에 한해서 본인의 옆머리 또한 본머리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고객분의 옆머리가 좀 빈약한 경우에, 그리고 헤어스타일로서는 깔끔하고 단정한 헤어스타일이 필요로 하신 이 상황에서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은 머리가 너무 짧아서 본머리에 도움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머리가 너무 짧아서 가발 쓰신 게 티가 난다거나 이러한 걱정이 없으실 수 있는 에즈펌이라는 헤어스타일을 아무래도 권하게 됐어요. 에즈펌이라는 헤어스타일은 그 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이쁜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발이라는 제품을 이용하시면서 긴 머리가 본인의 옆머리 약간 약점이 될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하면 틀림없이 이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한 이유고요. 에즈펌이라는 헤어스타일은 최근에 많이 하는 그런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발을 쓰는 데 있어서 너무 눈에 띄거나 아니면 색다른 헤어스타일을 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최근에 많이 하고 그 다음 깔끔하다는 인상이 있을 수 있는 이 에즈펌을 권해드렸을 때 본인의 옆모습까지 커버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에즈펌이란 헤어스타일을 권해드리게 됐고요. 두 번째로 가발 매장에서 지금처럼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무래도 가발 쓰신 게 티가 안 나셔야 되는 상황과 최근에 유행하고 깔끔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찾아드리는 노력을 같이 하는 과정에서 지금 보시는 영상 속의 고객님께서는 추가로 한 가지를 더 부탁드렸는데, 매장에서 머리 손질을 받는 그 순간은 너무 이쁘고 자연스러운데 내가 집에 가서 헤어스타일을 연출하는 데 있어서 나 혼자 이 모습을 계속해서 연출하고 사용해야 되는 입장에서 좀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도 하셨단 말이죠. 또 한 가지로 가발에 있어서 파마를 했었을 때 너무 부담스럽거나 인위적인 느낌이 좀 불편하시다는 그런 말씀도 가끔씩 있으세요. 그렇다고 했었을 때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제안을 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일반 파마가 아닌 아이롱 펌이라는 시술이 있어요. 아이롱 펌은 일반 파마약으로 하는 그런 파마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그 특유의 곱슬곱슬거리고 인위적인 느낌이 나지 않을 뿐더러 보통 자기가 빗으로 가볍게 연출하시거나 이렇게 가벼운 손 손길만으로도 어느 정도 편하게 그 헤어스타일이 계속해서 유지되고 고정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박윤미 실장님께서 이분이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매장에서 뿐만이 아니고 가발을 나 혼자도 언제든지 지금처럼 똑같은 헤어스타일을 유지하고 연출할 수 있도록 아이롱펌이라는 시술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물이 이렇게 머리를 너무 파마하거나 미용실 갔다 온 특유의 그런 느낌이 안 나실 수 있도록 자기 본머리가 마치 약간 곱슬머리인 그런 머릿결을 이용해서 손질받으신 그런 모습을 연출해 드릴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뿐만이 아니고 유지력이 오래갈 수 있는 아이롱 펌을 시술하고 연출해 드린 그 모습도 천천히 살펴봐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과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가발 매장은 손님들에게 무조건 잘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손님들이 매장에 방문하셨을 당시에 필요로 하신 얘기를 꼼꼼하게 듣고 그 방법을 그분에게 해당되는 해결책이 없을까 같이 고민을 할 거고요. 그 결과물로서 손님들이 만족해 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준비하고 상의하고 이후로도 필요로 하신 얘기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는 새로운 방법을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을 때까지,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손님께서 가발이라는 제품을 이용하셨는데 너무나도 만족스럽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까지 최선을 다하거든요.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 뿐만이 아니라 가발이라는 제품을 이용하시는 모든 고객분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가발이라는 제품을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외롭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필요로 하시는 걸 매장하고 충분히 상의하시고 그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의 과정을 같이 상의하시게 된다면 더욱더 마음에 드시고 필요로 하신 그 모습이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절대 가발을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계속 준비해 볼게요. 청량리 가발백화점 유튜브를 봐주신 모든 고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